Sonic Definitive. Select song은 뭐냐? 뭐 노래를 들을 수 있나? 소리를 좀만 올릴까? 아따 브금 좋다잉. 왜 뭐야 이건 또. 어. <laughs> 소닉 상태 나오는 거 존나 귀엽네. 밀고 있으면 이렇게 밀는 걸로 바뀌고, 수그리면 수그리는 걸로 바뀌고. <laughs> 귀엽다. 뭔데 이게 또. 뭐지? 특별한 건가? 조작은 간편해서 좋다. S키? 키가 따로 있다고? 라이트닝 대시가? 이게 Super Spin Dash야? 오, 연출 좋은데? 잘 만들었네. 아, 여기 진짜 좋은데? 게임? 상당히 뭔가 뭔가인데? 오.
깐지는 난다. 아야. 안 돼! 삐숑 빠숑. 튜토리얼부터 죽는 병신이 있다? 설마 처음부터 다시니? 그렇군. 아니다. 다행이다. 아, 여기부터구나. 정말 다행이다. 아! 으아! 사실 이거를 먹기 위한 큰 그림이었습니다. 믿어주세요. 리얼 혼또입니다. 라이트닝 대시가 굉장히 느리게 가네요? 아, 열로 가야 되나? 내가 포시즈가 이런 분위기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해. 뒤에 지금 막 날아다니면서 전쟁하잖아. 솔직히 포시즈 너무 좀 분위기가 별로긴 했어요. 전쟁이라면서 너무 막 너무 밝고 희망차고 기왕 소닉 죽었으면은 좀 어? 문자 그대로 좀 deep dark 판타지하게 좀 가보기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. 아, 어떻게 살았어? 어떻게 살았노? 아, 음? 뭐야? 뭐야 이게? 여기 뭐 데미지 블록을 안 만들어 놓은 것 같죠? 판정에? 아마 제작자가 사람 새끼라면은 이건 당연히 homing attack 정도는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해가지고 안 놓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여기 사람 새끼가 아닌 컨트롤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걸? 이렇게 제가 또 증명해냅니다. 소닉 기럭지가 왜 이렇게 기냐? 무슨 약겜인 줄 알았네. 뭐지? 아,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구나.
어, 근데 이거는 약간 그 흔한 어드밴스식 소닉에서 좀 확실하게 차별화된 게임인 것 같기는 해요. 굉장히 조작이 모던스러워요. 이거 나중에 채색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겠지? 아, 다 게임 알차네. 아이씨, 갑자기 나와가지고. 나 같은 틀딱들은 이런 거 못한단 말이다. 오, 시점 변환까지? 이거 잘 안 쓰는데. 하! 메카소닉. 끝.
어, 야, 보스전 좋다. 패턴 되게 다양하고 좋다. 아, 아, 아깝다. 이거 좀만 더 점프 길게 할걸. 아, 이거 좀만 더 게임, 게임 길게 할걸, 이거 점프. 아, 어, 근데 진짜 좋다, 보스전은. 근데 이런, 이런 달리는 류 보스전 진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재밌네요. 뭐 잘 만들어서 되게. 패턴도 하나도 안 겹쳐, 지금. 보스전 하나만큼은 소닉팀보다 잘 만드는 건 인정. 약간 던파레이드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아! 이올. 야, 이 보석인데 게임이? 야, 이거 완성만 되면 진짜 역대급이겠는데? 완성만 되면? 이거 일 화에 너무 큰 힘을 부어 퍼부어가지고 <laughs> 이 화가 없어요, 게임이. <laughs> 게임이 이 화가 없어. 게임이 이 화가 없어. 네, 게임이 이 화가 없습니다. 근데, 근데 확실한 거는 이 화가 없긴 한데 존나 잘 만들었어요. 어, 이거 진짜 좀 극찬하고 싶네요. 딱 한 스테이지밖에 없긴 한데 딱 한 스테이지밖에 없긴 하지만 정말 재밌게 잘했습니다. 연출도 좋고 나중에 저거 컷신 색깔 채우겠죠? 안 채워도 좀 느낌이긴 한데 어, 그, 제, 제 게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재밌어요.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약간 어드밴스류 게임들이 솔직히 조작도 뻔하고 플레이 방식이나 이런 것도 되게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 좀 많았거든요, 그동안. 퀄리티의 저점은 보장되더라도 약간 고점이 좀 아쉬운 느낌이었는데 이 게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연출부터 시작해가지고 원작 어드밴스에 없었던 기능들도 좀 과감하게 추가하면서 그러면서 포시즈 배경인 것 같은데 포시즈에 있었던 좀 아쉬웠던 시스템들을 좀 더 좋게 변환시켜서 가져온 것도 좋았고요. 아무튼 굉장히 잘 만든 팬게임이네요. 고작 십 분 남짓하게 좀 플레이를 했지만 정말 재밌었습니다. 끝.